안녕하세요. 공시줍줍을 하고 있는 비즈니스워치 박수익 기자입니다. 카셰어링 업체로 코스피 시장 상장을 추진 중인 쏘카의 수요예측 결과가 방금 나와서 간단하게 전해드립니다. 희망 공모 가격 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로 제시했었는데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가 안 좋게 나와서 최종적으로 희망 공모 가격 하단을 크게 밑도는 이만 팔천 원으로 공모가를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쏘카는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 구천사백십팔억 원으로 약 일조 원에 모자란 상태로 출발하게 됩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경쟁률을 보면 오십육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다소 처참한 수준이고 기관 투자자 대부분이 밴드 하단, 즉 삼만 사천 원 미만으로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인데요. 상장 이후에도 공모주를 일정 기간 팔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기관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미확약 비중이 대부분입니다. 거의 제로에 가깝게 확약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러면 보통 상장 계획을 철회하기도 하는데 쏘카는 일단 강행을 했습니다. 차라리 이번에 투자 자금을 받아서 전액 신주를 모집하니까 신주를 발행해서 투자 자금을 받아서 사업을 확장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이러면 의도치 않게 공모가가 싸진 효과도 나타납니다. 이러한 것이 십 일과 십일 일 일반 투자자 청약에서 어떤 분위기로 이어질지 궁금하고요. 쏘카 공모 청약은 미래에셋과 삼성 유안타증권을 통해서 가능한데 유안타증권은 수량이 매우 적고 청약 당일 계좌 개설이 안 됩니다. 쏘카는 최소 청약 주식이 열 주가 아니고 이십 주입니다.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이고 증거금률 오십 퍼센트를 감안하면 최소 청약 증거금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쏘카는 이번 상장 공모로 조달하는 자금 대부분을 인수합병 전략적인 투자에 쓰기로 했고요. 신사업 진출에도 일부 공모자금을 쓰기로 했습니다. 상장 직후 유통 가능 물량은 십사 점 오일 퍼센트로 비교적 낮은 수준이지만 보시듯이 상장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간에 순차적으로 물량들이 많이 풀립니다. 쏘카가 하고 있는 카셰어링 사업이 자본 집약적인 사업이다 보니까 쏘카가 상장 전부터 수많은 투자자를 대상으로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끌어모았고 그 결과 상장 이후에 순차적으로 기존 주주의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그리고 쏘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많은 언론에서 쏘카가 유니콘 특례 상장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 시장 아이피오를 추진하고 있다는 보도를 많이 했지만 사실 유니콘 특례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상장 규정을 보면 쏘카처럼 이익을 내지 못한 기업, 쏘카는 아직까지 연간 단위로는 이익을 못 냈습니다. 쏘카가 상장 심사를 청구하기 직전 사업연도인 이천이십일 년 사업연도를 보면 매출액이 이천팔백오십억, 그리고 영업 손실이 났죠. 자기 자본이 천오백억 미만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규정을 보면요. 쏘카는 최근 사업연도 매출액이 천억 원 이상은 아까 충족을 했죠. 그리고 신규 상장 신청을 기준 기준 시가총액이 이천억 원 이상이다.
즉 일 번 조건을 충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니콘과 관련 없이 유니콘이라는 것은 회사의 가치가, 기업 가치가 일조 원 이상인데 일단 일 번 항목을 쏘카가 충족하기 때문에 상장 심사에 있어서 형식적인 요건을 충족하는 것은 문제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쏘카는 유니콘 특례라는 존재하지 않는 특례로 상장하는 것은 아니고 현재도 존재하고 있는 유가증권시장 상장 기준에 따라서 상장 심사를 받고 현재 상장을 추진 중입니다. 참고로 이 번 항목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사업이익은 오십억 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이 항목은 쏘카가 충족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본이 아까 보셨듯이 천오백억이 되지 않습니다. 이 조건도 충족하지 못하고 있고, 기준 시가총액 일조 원, 이거는 상장 심사 청구를 할 당시에는 희망 공모가 하단 기준으로도 일조 원이 넘었을지 몰라도 현재 오늘 확정된 공모가 기준으로는 일조 원이 안 되죠. 어쨌든 일 번 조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쏘카는 이 일 번 조건에 따라서 상장 심사를 형식적인 요건에 있어서는 통과를 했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쏘카 수요예측 결과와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점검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라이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